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한글을 개발한 세종대왕은 한 번 찝은 인재는 절대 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사람을 듬뿍 받은 신하 황희는 아무리 사직서를 냈지만 이를 받아주지 않아 결국 팔십칠 세까지 일을 했다고 하죠. 한 분야의 뛰어난 전문가가 된다면 누구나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되는 것처럼 자신의 전문성을 좀 더 발전시켜 본다면 취업이라는 것은 오히려 쉽게 다가올 수 있겠죠? 취업에 대한 모든 것을 파헤쳐주는 방송 커리어A-Z.
이제 말해줄래 네가 원하는 걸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커리어 A to Z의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이동찬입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정말 정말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IT 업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을 위해 대학 일자리센터 주은화 컨설턴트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학 일자리센터 주은화 컨설턴트입니다. 오늘은 방금 예고한 것과 같이 IT 업종에 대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돈을 벌려면 아이티에 뛰어들어야 한다는 말을 자주 듣곤 했거든요. 주변에서 아이티, 아이티 하는데 아이티가 정확히 어떤 것이죠?
아이티는 Information Technology의 약자로 정보를 다루는 기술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컴퓨터를 다루는 전산 관련 직종을 아이티로 한정했으나 디지털 문화와 인터넷의 보급 이후로는 IT 직종의 범위가 넓어지고 경계도 애매해졌습니다. 지금부터 다룰 아이티는 기업이 아닌 개인의 업무와 직종을 기준으로 하여 하드웨어 설계가 아닌 정보를 생산, 유통, 관리하는 직종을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의 삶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켜줄 방식이죠. 바로 아이티 업종인데요. 제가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데 간접 체험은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영앤리치 레코즈의 트로트랩.
대학 일자리 센터와 함께하는 커리어 A to Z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정보를 다루는 기술을 아이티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정확히 어떤 업무를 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아이티 업무는 크게 기획, 개발, 관리의 세 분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업무를 병행하는 경우도 많아 명확하게 직종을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실제로 아이티 업계의 종사자조차 자신의 업무가 어떤 직종으로 분류돼야 하는지 모호하다고 합니다. 특성상 겹치는 분야도 많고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업무를 병행하는 근무 형태이며 계속해서 세부적으로 분화하거나 업무 형태가 변화하여 명확하게 직종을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아이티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나 무슨 무슨 직이야 라고 말을 못 하겠네요. 제 친구도 토스라는 회사를 다니는데 어떤 직업이냐고 물어보면 나 그냥 다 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아이티 업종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개발자라고 생각이 드는데 개발자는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흔히들 개발자를 아이티의 꽃이라고 하죠. 개발자, 프로그래머에도 여러 분야로 나뉠 수가 있는데 크게 시스템 프로, 프로그래머와 응용 프로그래머로 나뉜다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 프로그래머는 윈도우, 유닉스, 리눅스를 기반으로 시스템을 개발하고 응용 프로그래머는 워드 프로세서, 스프레드시트, 프레젠테이션 프로그램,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그래픽 프로그램, 통신 프로그래머로 구분됩니다. 프로그래머는 아이티 기술을 주도하는 직종인 만큼 종사자 수가 가장 많고 능력만 된다면 큰 성공으로 갈 수 있습니다.
네, 개발자가 되려면 많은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은데요. 프로그래머들의 취업 조건과 취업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음, 컴퓨터 일반 지식, 어셈블리, 씨 플러스 플러스, 프로그래밍 기술 로직과 프로그래밍의 원리를 배워야 하며 자료 구조와 효율적인 자료 관리 기술을 익혀야 합니다. 컴퓨터 언어에 대한 특별한 자격증은 없기 때문에 탄탄한 실력과 검증할 수 있는 샘플 프로그램, 포트폴리오 작성이 필수라고 할 수 있죠.
아, 네. 정말 머리가 숫자 때문에 너무 머리가 어지러운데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프로그래머니까 프로그래밍을 잘해야 한다. 이 뜻인 것 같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프로그래밍 실력에 따라 취업 방법이 다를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어떤 언어를 배울 것인가를 정해야 합니다. 컴퓨터 언어를 배운다면 C, 씨 플러스 플러스를 배우는 것이 좋지만 충분한 시간이 없다면 자바, 에이에스피, 피에이치피 등의 웹 언어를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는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잘 포장해서 작성하도록 해야 합니다.
네, 실력을 최대한 잘 포장해야 된다. 어떻게 포장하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서류만으로 제대로 꾸며도 취업이 가능하다는 건가요?
음, 물론 서류를 잘 꾸미는 것도 중요하지만 입사 후에 전문 개발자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하면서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웹 프로그래머 외에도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하드웨어 프로그래머도 있는데요. 이들은 회로나 시스템을 설계, 개발하는 업무를 합니다. 또 하드웨어를 다룬다고 하면 흔히들 기술자, 엔지니어를 떠올리는데요. 이들은 인터넷 데이터 센터에서 서버나 선로를 다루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를 다루는 분야들은 안정적인 반면 해박한 전문 지식과 요구하는 기술 수준이 높기 때문에 제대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네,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요구사항이 정말 까다롭고 상당한 수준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요. 개발자 외에 다른 업무도 있을까요?
어, 새로운 서비스나 회사의 수익 모델을 기획하는 기획자나 기업과 기관을 상대로 정보 시스템을 구축, 운영 문제 해결에 대한 조언하는 업무를 하는 컨설턴트도 있습니다.
네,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공대인을 위한 취업 전략 알아보도록 할까요? 미도와 파라솔의 밤이 깊었네. 대학 일자리 센터와 함께하는 월요일 점심방송 커리어A-Z, 오늘은 아이티 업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예고드린 것과 같이 이과생들을 위한, 공대생들을 위한, 그리고 공대인을 위한 취업 전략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대인을 위한 자소서 작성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직무를 파악하라. 해당 직무에 대한 명확한 이해와 주요 산업 분야에 대해 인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해와 인지가 뒷받침되어야 앞으로 기업이 나아갈 방향성을 찾기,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해당 직무에 대한 인지가 있다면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작성해야 하는지에 대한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일차적인 키워드는 배제하라. 자기소개서에는 남들이 흔히 쓰는 일차원적인 키워드는 배제하고 재해석을 통해 유사 키워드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든다면 연구원에게 필요한 역량이 분석력이라고 해서 나는 분석력이 뛰어납니다 식의 직설적 화법으로 작성한다면 인사 담당자의 눈에 띄기 쉽지, 띄지 않습니다. 분석력 대신 시대를 미리 내다볼 수 있는 안목이라고 표현하면 문장이 훨씬 자연스러워져서 잘 읽히는 자소서가 될 것입니다. 셋째, 전공 지식을 어필하라. 공학계열 직무는 전공에 대한 전문 지식이 중요합니다. 때문에 서류 전형 시 인사 담당자가 이를 진행하기보다는 해당 팀의 팀장급에서 합격자를 가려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공 지식에 대한 이해도가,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도 올바르게 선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전공 지식을 어필할 때는 기업이 주력하는 산업이나 기술에 부합되는 지식을 어필하는 것이 요령입니다. 단, 전문 지식을 잘못 활용했다가는 면접 시 화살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잘 알고 있는 분야만 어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요약하자면 공대인을 위한 자소서 꿀팁으로 직무 파악, 일차원적인 키워드 배제, 전공 지식 어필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취업은 따놓은 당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면접에 대한 팁, 일명 면접 깡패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면접에서 이기는 방법 첫 번째, 일 분 스피치 구성이 중요하다. 면접의 단골 질문 중 하나는 자기 피알이죠. 면접을 여는 질문이자 지원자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질문인 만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자기 피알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암기하듯 말하는 티를 벗고 자연스럽게 말할 정도가 될 때까지 연습을 해야 합니다. 둘째, 핵심 키워드를 뽑아라. 질문에 대한 핵심을 전달해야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 답이 떠오른다면 이와 관련된 핵심 키워드를 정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논리적인 사고 능력을 어필하라. 공학계열 지원자들이 인문계열 지원자에 비해 면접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공학계열은 주로 수업, 전공 수업에 집중돼 있다 보니 발표나 대외 활동이 많은 인문계생들에 비해 사람들과의 대면이나 취업 스킬 교육에 대한 경험이 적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공학계열 학생들에게 면접에서의, 면접에서의 대처 능력이 다소 부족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공학계열 지원자는 인문계 지원자들에게 흔히 볼 수 없는 논리적인 사고 능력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도 필요한 역량인 만큼 면접 평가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일 것입니다.
알려주신 공대인들의 취업 전략이 공대생들 뿐만 아니라 다른 계열의 사람들에게도 꽤 유용할 것 같은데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학우들이 궁금해하는 아이티 업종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 가져보도록 할까요? 빈지노의 Always Awake. 대학 일자리 센터와 함께하는 커리어A-Z 어느덧 마지막 코너인데요. 학우들이 궁금해하는 아이티 업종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이티 직업의 장점은 무엇이고 아이티 분야로 취업하기 위해 필요한 스펙과 자격증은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또 가장 중요한 아이티 업종의 신입사원의 연봉은 얼마나 될까요?
아이티 직업은 앞으로 가장 유망한 직종이며 특히 전 세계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아이티 정보기술을 활용한 시-, 의료 시스템 활용의 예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아이티 강국, 강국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티 업계 오백 대 기업 기준으로 연봉이 타 직종보다 높은 편인데요. 금감원 제공 이공이공 년 네이버 대졸 신입 평균 연봉은 사천삼백만 원이며 평균 연봉은 칠천백오십칠만 원입니다. 또 금감원 제공 종합포털 컨텐츠 커뮤니티 서비스 업체인 카카오 대졸 신입은 사천팔백육십칠만 원이며 평균 연봉은 팔천오백칠십구만 원입니다. 평균 연봉은 경력과 신입을 모두 총괄한 것으로 부장 이상, 부장 이상은 일억 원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차이는 조금 큰 편이며 우수 중소기업은 대졸 신입 평균 삼천만 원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네, 신입 평균 연봉이 정말 엄청난데요. 신입 월급이 삼백만 원 이상이라는 건데, 그렇다면 자격증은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할까요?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으로 나눌 수 있으며 직무에 따라 정보통신기사, 정보처리기사, 정보보안기사, 네트워크 관련 자격증, 웹마스터 전문가 등이 대표적입니다. 프로그램 개발 직무를 수행하는 데에는 C 언어, 자바 등 개발 언어를 바탕으로 한 프로젝트 경험이 중요합니다. 사실 아이티 회사의 경우는 단순히 관련 분야의 전공생이 아닌 어떤 기술과 경험을 통한 역량을 소유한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여러 분야를 아는 것이 아닌 한 가지 영역만 알더라도 수준급의 실력을 가진 사람을 선호합니다.
네, 다시 말하자면 한 우물만 파는 사람이 더 전문가가 될 거라는 것이네요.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나갈게요. 비전공자도 아이티 업종에 종사할 수 있는지, 아이티 업종은 프로그래밍을 다 다룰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관련 전공이 전혀 상관이 없는데 프로그래밍을 공부해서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경험을 많이 쌓아서 그렇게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네, 그랬습, 그렇습니다. 웹 개발자로의 취업 준비는 비전공자라 하더라도 비교적 쉬운 편이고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가르치는 전문 기관에서 프로그래밍 교육을 받는 등 기초 지식을 습득하면 됩니다. 다만 입사 후에는 전문 개발자로 성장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하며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아이티 기업이, 기업의 직장이 이과계의 꿈의 직장이라고 하잖아요. 도대체 아이티 직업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인기가 많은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아이티 산업이 발달하면서 정보통신, 정보보안기술 등 꾸준히 발전을 하고 있으며 앞서 말했듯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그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 충격이 크지만 아이티 산업은 상황이 크게 다릅니다. 맥킨지가 전 세계 매출 기준 상위 오천 개 기업을 대상으로 주주 수익률을 분석한 결과 또한 아이티 산업은 오히려 삼에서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알리 헬스의 무료 온라인 진단 서비스와 배달 서비스, 온라인 헬스케어 플랫폼인 하오다프 등 많은 기업이 디지털 혁신을 외치고 있습니다. 어, 평상시 이 년에 걸쳐 이룩한 것을 이 개월 만에 실행하였듯 한국 역시 디지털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앞으로 아이티 기업이 인기가 많을 이유일 것입니다.
네, 세계가 첨단 산업으로 바뀌어가면서 저희 생활 주변에서 아이티가 안 미치는 데가 정말 없는 것 같은데요. 이제는 인간의 삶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어, 되어버린 현재의 아이티 산업. 그게 바로 매력인 것 같습니다. 대학 일자리 센터와 함께하는 커리어 A to Z. 오늘은 아이티 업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네, 컨설턴트님 너무 긴장하시고, 네, 오늘 시행착오 정말 많으셨는데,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오늘 내용이 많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다행히 아이티 업종은 디지털 혁신을 하며 더욱 발전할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 산업에서 코로나로 인해 청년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 기업들의 채용 환경도 많이 변했습니다. 유튜브나 플랫폼을 통한 온라인 채용 설명회를 개최하는가 하면 면접도 에이아이 면접으로 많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음, 우리 학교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는 변화하는 채용 동향을 빠르게 캐치하여 학생들에게 진로와 취업 지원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여러분의 취업의 날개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오늘 방송하면서 저도 어, 프로그래밍 공부를 해볼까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었는데요. 네, 이번 방송 문과인 저에게는 색다르고 유익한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러분 마음, 도, 마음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의 취업에 도움이 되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뱉는 한숨이.